내 이름은 태경.
내 이름도 태경.
예.
내 이름도 태경.
얘들아, 우리 언제까지 공부만 해야 돼? 아,
야, 이거 선생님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아, 진짜.
아니, 아니, 아이, 공부, 서, 선생님, 나 공부, 공부하는 척하자, 빨리.
어허, 어허, 아이고, 시끄러워. 너 들어가. 들어가.
어, 뭐야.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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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 일본어로 말해야 되나?
공부해, 공부, 공부.
들어가.
뭐, 알겠댔어.
야, 비콘 일어나! 선생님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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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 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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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어, 저 뭐야. 선생님, 쟤 누구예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너
미나,
들어가.
뭐냐?
오하요.
왜, 뭐, 왜, 누구야?
오하요, 미나. What?
야, 공중에 떠 있냐, 이제 왜?
쟤 뭐냐?
어, 어, 어. 아, 흑염룡 です.
얘는 전학생이다. 앞으로 너희들이랑 이 독방 교실에서 같이 공부할 친구다. 인사해.
선생님, 저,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선생님.
무슨 화장실이야, 너네 공부도 못하면서 공부나 해, 공부.
아,
공부하라고.
선생님, 저 바지에 똥 땄어요.
시끄러워, 빨리 가서 앉아.
선생님!
선생님, 저, 저도요.
선생님, 저, 바, 똥 쌌어요.
시끄럽다고 가서 앉으라고.
빨리 내.
가서 앉아.
선생님.
<laughs> 가서 앉아.
선생님, 저 다, 다, 저,
おいしい.
<laughs> 진짜, 진짜 정신없다, 이거.
저 다리가 없어졌어요.
おいし
아,
선생님, 저 다리가 없어졌어요.
い.
땄어요.
아, 여기, 여기서 잠깐. 빅민형이 왜 전학생이냐면, 이 형은 지금 현재 일본에서 접속해 있다.
일본에 있기,
おはよう,みんな.私, 이쿠민 です.
그렇다.
어, 선생님, 근데
어, 그리고,
예.
갑자기 왜 전학생이에요?
음, 일본에서 공부를 못해서 일로 왔다.
<laughs>
어,
서, 선생님, 근데
딱
여기 先生
남,
봐도,
얼굴 못생겼대.
선생님 남자예요, 여자예요?
난 여자다.
예? 딱 봐도 남자 같은데요?
난 여자다. 시끄럽다. 이것도 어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공부하라니까 왜 이렇게 떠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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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앉아.
어, 어, 어?
빨리 빨리.
아, 왜, 저 가, 가만히 있는데 왜 때려요?
어 빨리 빨리.
아, 왜 때려요?
어, 왜, 왜, 왜 때려요?
아니, 공부하고 있는데.
어?
어?
아, 아, 아.
너 일로 와. 찬이 일로 와. 일로 와.
어?
안 돼!
아하.
아, 참아.
이렇게 떼찌떼찌하고 혼나는 거.
선생님, 제 남자친구 왜 죽이세요?
뭘 죽여, 임마, 임마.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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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끄럽고. 시끄럽고 너희들은 공부도 너무 못하고 태도 불량으로 교실 독방에서 하루 온종일 공부만 한다. 알겠나?
네.
예, 예.
어허!
어,
어딜 나오려고 어딜!
아니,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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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빅민아, 안녕.
아휴.
어쩌다 이런 곳에 전학 오게 됐니?
おはよう,みんな. みん な, 来て来て.
야, 너, 너, 왜, 왜?
이리로 来て来て,みんな.
어, 어, 왜, 왜, 왜?
みんな, 이리 来て来て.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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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私가 진짜 엄청난 사실 알려줄게, 来て.
동료야, 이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아까 올 때 봤어. 先生 얼굴 겁나 못생겼어.
아, 그건 알아.
인정?
인정.
리얼 개쩔었어.
그건 알아. 야, 근데 너도, 너도 만만치 않아.
엄청났다고. お 前, お前.
얘들아, 이거 봐, 요, 아니, 여기 창문도 막혀있는 거 봐. 밖에 못 보게 공부만 하라고. 어.
얘들아, 우리 탈출하자.
그러니까 언제까지 이렇게 공부만 하는 삶에, 어? 갇혀 살아야 돼.
みんな 우리 배그나 하러 가자 です.
야, 컴퓨터가 없어.
교복이라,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어. <laughs>
죄송.
학교라는, 학교라는 감옥에 갇혀.
선생이라는 간수에게 감시당하고. 어, 어. 얘들아 탈출하자. 일단은 여기 탈출하려면은 교실에 뭔가 단서가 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얘들아, 나 발견했어.
어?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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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뭘?
저기 위에 뭐가 상자가 있어.
어?
어?
저 뭐 있네?
야, 근데 저기 어떻게 가?
뭐냐? 어떻게 갔냐?
누가 열었어?
내가 내가 여기서 키 내가 여기서 키가 제일 크니까 내가 할게.
아, 아, 우리는 흑염룡. 아, 아, 아. 뭘 해,
야, 얘가 이미
오케이.
바보야.
뺐어.
뭘 해, 빠가야로. 날 보라고.
내가 여기서 키가 제일 크거든?
뭐야? 얘가 뺐어, 근데.
뭘.
어머.
빅민이가 뺐대.
<laughs> 아, 뺐어?
너가, 너, 키, 키 커봐야 의미가 없네. 야, 빅민아, 가자.
빠, 빠가야로.
아, 뺐어?
어, 알았어.
어.
야, 야, 여긴 것 같은데?
어디로 갈까?
빨리 문 열어, 여기 문 열어.
오케이, 알았어.
근데 태경아, 너는 키, 키가 큰 게 아니라 얼굴이 큰 거 아니야?
<laughs> 내, 내 본 모습을 보여줘?
맞아. 너 얼굴, 너 얼굴 대빵 크다.
어.
뭐야?
뭐야, 얘!
<laughs> 야, 너, 너 어깨, 어깨 깡패구나.
오.
근데, 근데 뭐 얻었어? 뭐 얻었어? 안에 뭐 있었어?
여기 있다, 벌써 있다.
이거 버튼.
오.
아, 버튼? 아, 뭐.
야, 여, 열어봐, 좀.
열어봐, 열어.
야, 가자, 가자.
아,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이것들.
예, 예, 예.
아이, 진짜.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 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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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이것들, 이것들, 이것들! 어?
선생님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학생인걸?
아, 그 오류입니다.
공부하고 있었대.
저 오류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그, 그래, 그래, 그래. 아휴, 시끄럽구만.
아니야. 갔다, 갔다, 갔다.
미나, 미나, 미나.
야, 야, 다들 조용히 가, 알겠어?
지금이야, 미나.
야, 야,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이제 선생한테 들키지 말고 이 학교를 탈출하자.
야, 근데 여기 어디냐?
여기서, 여기서 간단 룰 설명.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각 층에 그 비밀번호 그 탈출할 수 있는 열쇠 힌트가 있고요. 그리고 각 층에 또 미니게임이 있습니다. 미니게임을 클리어하면은 그 탈출할 수 있는 힌트를 얻을 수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그냥 각자 구석을 꼼꼼히 차, 찾아서 우리 협동해서 나가면 돼.
와카타.
오케이.
와카리마시타.
그리고 선생, 그 못생긴 선생한테 들키면 그 갇히게 되니까 조심해.
음, 하늘이 맑구만.
알았어.
음.
어.
그리고 선생은 에프 이, 에프 이를 누르고 플레이해야 된다.
밖에 있나봐.
아, 그런 건가? 음.
태경짱.
어?
어, 어, 왜? 비켜.
어, 뭐야? 어, 뭐지?
야, 튀어, 튀어!
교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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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도망가라 됐어.
뭐야?
내 누나 빨리 숨어, 숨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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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나.
도망가, 도망가! 안 돼, 내 누나!
어,
얘들아, 내가 아이템을 찾았어.
어.
어디 갔지?
야, 야, 클래스.
어딨어? 형, 비밀은 뭐 찾았어? 뭐 찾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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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센세, 센세 왔다 됐어.
야, 선생님이 내 문 문 앞에 있어. 교실에 있어, 얘들아.
태경아, 나 뭐, 태경아, 나 뭐 찾았어. 근데 너 어딨니?
어디?
엔단짱 와요.
나 갈게, 갈게.
어디니?
일로 와. 이거 찾았어.
뭐.
찬이가 보이네?
어, 야.
꽝, 아, 꽝이니까. 꽝이.
꽝이야!
저기, 저, 저쪽, 저쪽, 저쪽 난리 나서 도망가, 도망가.
찬아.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찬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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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튀어. 야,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 얘들아, 튀어!
찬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찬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이것들
여기 어디야?
아,
공부하라니까.
아, 아, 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
민찬짱, 뒤리로 와.
어, 이리 어디, 어디,
야, 일로 와봐.
여기야,
어디, 어디.
여기 뭐 있어.
여기야, 찬짱.
태경아.
어디?
여기야, 찬이짱, 여기야. 위를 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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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비 어디?
어, 어.
야, 거기 내가 털었어.
여기, 여기.
뒤를 봐, 찬이짱.
튀어, 어디, 튀어, 어디?
거기 꽝이야.
튀어, 어디?
여기.
여기 꽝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어, 여기 뭐 있다. 오케이.
야, 선생님이 너무 느려. 바보야, 바보.
아, 저 선생님 원래 얼굴도 못생기고 바보야, 좀.
나를 못 잡아.
야, 그냥, 그냥,
<laughs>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냥 화만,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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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찌러, 메로, 메로.
화만 잔뜩 있으시네.
<laughs>
메롱, 메롱. 뒤에 봐라.
메로, 메로, 잡아봐.
뒤를 봐.
야.
<laughs> 잡아봐라, 메로, 메로. 어.
와, 얘들 보고? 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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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
아,
야, 찾았어.
음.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이게 처음이, 처음이라 미숙했는데 선생님한테 신속 버프가 있어야 되는구만.
야, 찾았어,
태경짱, 뒤를 봐.
어?
찾았어.
찾았어.
줘봐, 줘봐, 줘봐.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제?
가자, 가자.
여기를 보라.
줘봐, 줘봐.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야, 이
어, 형, 거기 어떻게 갔어?
와요. <laughs>
음.
난 안전하다고.
옛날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나한테 줘봐.
여기.
비코나 뭐 찾았어? 어, 진짜 선생님, 선생님, 비코나!
아니, 너들이 어디를 또 다.
같이 가.
아!
여기잖아. 여기 금볼록에 설치하라고.
이것들이.
빨리 설치.
기다려봐. 서, 서.
여기라고, 여기 멍청아.
야, 튀어, 튀어, 튀어! 야, 빨리 와, 이제 이 층으로 와, 이 층, 이 층.
도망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 녀석들이.
<laughs>
문을 열어! 이 녀석들 일로 와! 일로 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아, 아, 여기 이 층인가 봐. 오케이. 한 층 한 층 내려가야 돼. 얘들아, 나왔어, 나왔어.
아, 여기, 여기, 빨리, 빨리 찾아야 돼, 또.
오케이, 내려가, 빨리.
와, 와, 이거 진짜, 지, 어, 진짜?
어, 미니게임 버튼이다.
야, 니, 미니, 교실에 있대. 미니게임 버튼은 교실에 있대.
미니게임 버튼 교실에 있대.
찾았어?
어디야?
찾았어?
눌러봐.
기다려봐.
버, 버튼은 어딘가 안에 있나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아, 찾아. 미니게임 버튼 교실 안에 어딘가 있다.
어?
이것들 어디 갔어?
미니게임 버튼은 교실에. 나도 그 메모를 얻었다.
어, 나 그 종이 얻었어. 야, 버튼 찾아야 돼.
오케이.
어? 여기 뭔가 있는데?
삼 반에 있대, 삼 반. 얘들아, 삼 반.
삼 반, 삼 반.
삼 반?
삼 반? 여기 몇 번이야?
야, 삼 반 어디야?
여기 동아리실.
얘들아.
몇 번?
야, 이거 자반이야.
여기.
이거 어디야? 이슬람교?
몇 번이야?
아, 미술실.
얘들아.
아, 아.
이 반.
어, 이상한 소리 들려.
이슬람교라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여기 여기 삼 반, 여기 삼 반, 여기 삼 반.
엔다나.
어! 얘들아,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이 녀석들, 일로 와.
나한테 있어.
나한테 있어.
공부해야지, 이 녀석들.
야, 여기야, 여기야?
음.
야, 여기 삼 번이야.
어, 여기 삼 번, 여기 삼 번이야.
맞아?
여기 삼 번, 여기 어디야, 있어.
선생님, 저
야,
버튼.
죽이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기 삼 반, 삼 반 아니잖아, 멍청아.
아!
아, 삼 번 아니구나. 아, 왜 딴 데 가야겠다.
멍청아. 아.
야, 뭐야, 이거?
뭐, 왜 이래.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삼 반 아니잖아.
야, 어디야, 어디야?
몇 번이야, 여기?
삼 번.
여기 삼 번 맞는데?
얘들아,
사
야, 오 번.
삼 번이 어디야?
학년 삼 번인데?
어? 이거 뭐야?
삼 학년 삼 반도 있는데 여기, 오, 진짜.
어,
삼 학년 삼 반도 있대.
선생님, 저 살려주세요. 선생님, 저 살고 싶어요.
야,
살고 싶어요.
삼 학년 삼 반도 있대.
야, 삼 번. 가보자.
아니,
도망가.
야, 선생님!
공부 안 하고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얘들아?
선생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공부 안 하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음, 일로 일로 이 녀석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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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야, 빨리 가자, 빅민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올라.
아!
야, 내가 저, 저기 삼 번 쪽 가볼게.
태경아, 어디 있니?
야, 삼 학년 삼 반 어딨어?
태경아,
<laughs>
어디 있니?
삼 학년 삼 반 찾았다. 야, 찾았어?
음, 없구만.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아닌데?
삼 학년 삼 반 어디? 야, 버튼 찾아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오!
올라!
나이스!
어!
눌렀다.
어.
나이스!
자, 여기서부터 미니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미니게임이다.
어,
어, 네,
네.
선생님 얼굴 진짜 못생겼다.
선생님.
미니게임에서 승자는 열쇠를 찾을 수 있는 힌트를 얻게 된다. 알겠나?
오케이.
네.
네. 미니게임 누가 버튼 눌렀어?
네, 못생긴 선생님.
제가요.
안 눌렀는데. 아.
아, 그래? 그러면 너가 이 발사기를 눌러라.
예. 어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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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게임 종목을, 음, 노란색이군.
노란색, 이겁니다.
선생님 뭐예요?
일로 와라. 다 버튼을 누르도록.
어?
아!
어, 오!
어.
뭐야, 이거.
아, 이것은
계란?
태경이는 이 게임은 알 것이다.
아,
<laughs>
이게 뭐예요?
설마!
설마.
설마, 이거 삐, 삐랐다, 이거.
어.
보고.
마사카.
닭이 제일
아.
주세요.
많이 나온 사람이 우승하는 그런 미니게임이다.
운빨이군.
아.
운빨이다.
여기서 일 등만 그 탈출 비밀의 힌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그거를
여기 들어,
아,
들어가요, 선생님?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선생님?
근데 선생님, 여기 못, 못 들어가는데요?
들어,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
그냥 점, 점프하면서 해도 돼. 점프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아.
밖으로 나온, 밖으로 나, 밖으로 나온 닭은 실패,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여기, 여기서.
오케이.
자, 자리 잡고 한 마리씩 다 닭을 풀도록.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연속.
야, 왜 안 나와?
선생님, 이거 무적날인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세 마리, 세 마리.
어허.
나이스, 세 마리.
오,
열?
선생님, 무적,
태경이 세 마리, 엔단이 세 마리.
나 세 마리.
저도 세 마리요.
하지만 엔단이는 닭 한 마리가 밖으로 나갔으므로
한 마리 나갔어요.
아,
오케이, 난.
두 마리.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빡빡!
한 말이야.
자, 일단은 빅민부터 보도록 하겠다.
네, 못생긴 선생님.
뭐라고?
아, 아니, 뭐 잘못, 아, 아, 아니.
너는 독방에, 독방에 일 년 동안 갇힐 준비나 해, 이 녀석아.
하, 한국어, 한국어 어려워요. 아, 몰라요, 한국어.
빅민의 닭은 한 마리, 태경이의
네.
어.
닭은 세 마리,
어허?
이거는 두 마리.
비코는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못생긴 닭이 한 마리
나 세 마리, 세 마리.
<laughs> 뭐 언제 부쉈어, 이거.
섞여 있.
엔단이의 닭은 두 마리.
세 마리.
어, 찬이도 세 마리다.
오케이, 찬이랑 나랑 동점. 그러면 한 번 더 이거 반 나누자.
오케이, 오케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여덟 개, 여덟 개로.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한 마리.
다섯, 일곱, 여덟. 안 돼!
오,
한 마리도 안 나왔다.
한 마리다.
태경 학생이 이겼구만.
어허!
아이.
일로 와라.
에이.
힌트 주세요.
일로 와라. 태경이만 주도록 하겠다.
아, 저리 가.
아.
모두 가. 공부 못하는 것들아, 저리 가.
선생님!
응?
살려주세요, 선생님. 先生.
야, 나와, 일로.
先生, 나, ありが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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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응.
저 일본인.
자, 태경이만 받도록 해.
왜 들어갔어, 거기.
네.
음, 아주 우수한 학생이군.
뭐야?
저리 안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모두 독방에, 독방에 가둬요, 모두.
메시, 메시. 아, 아, 아.
아, 나, 나 안 했어요, 선생님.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아무도 안.
안 했는데.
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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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선생님, 빨리 주세요, 힌트.
자, 태경이는 이걸 받도록.
야, 가자.
일 층, 일 층 입구 열쇠 힌트.
음흠.
어. 선생님, 저 왜
자,
야, 너, 너만 나가려는 거
죽여요?
가자, 얘들아.
아니지?
다시 갇힐 준비해라.
응, 버튼이 그
네?
예.
있어가지고 바로 탈출.
어, 뭐야?
바로 탈출했어?
음, 버튼 무, 눌러져 있어서 바로 탈출.
어떻게 했지?
우리 교실이 삼 층이죠, 선생님.
그렇다.
어, 그럼 여긴가?
친절하네. 뭐야.
아니, 학교 교실 내부도 어떻게 생긴지 모른단 말이야, 이 학생들.
아,
학교에
왜?
아니, 우리 가둬놨잖아요, 선생님이.
너무 관심이 없군, 이 녀석들.
선생님
그러니까 항상,
어이없네.
가둬놓고,
항상 가둬놨잖아요.
선생님 저희 교실에밖에 없었어요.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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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너희들이 공부를 너무 못해서다.
야, 빅민아, 튀어!
이 녀석들.
어.
어디야, 이거? 아, 나 힌트를 얻었는데도 모르겠다. 어휴.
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너는 왜 얻어, 얻은데 모르냐, 너는?
<laughs> 아니, 힌트를 얻었는데도 모르겠다. 어?
어, 찾았다!
뭐야?
어렵구만.
어?
어?
뭘?
찾았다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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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한테 보여.
응?
다 나한테 보여.
어디야, 어딘데 너?
거짓말.
어.
구라야, 구라, 구라 됐어.
아, 저 구라네. 오케이, 구라.
찬이야, 너 나중에 사기, 사기 잘 칠 것 같다.
아, 빅민아, 가라.
어? 아, 내.
나 혼자 탈출할 거다.
헐.
어허, 그런 거 됐을까? 어, 잘 알았 이제 알았데스.
안 돼, 씨. 눈치, 눈치 빨라가지고.
이런 거 됐으네. 어. <laughs> 어허.
<laughs>
어, 무섭다.
이런 거, 아,
어, 눈치.
얘들아! 선생님, 선생님 올라간다.
와카리마시다.
어?
선생님 올라간다.
얘들아.
응, 수고.
어?
<laughs> 태경장, 이거 가둬놨다, 됐어.
뭐 찾았어? 오케이, 메론.
야! 야, 야, 큰일 났어!
가져, 가져, 가져.
뭐야, 뭐야.
어디니?
야, 이것들아.
안녕, 얘들아.
선생님, 선생님!
뭐야.
위층에 애들이 도망갔어요.
어?
위층에 애들이 도망갔어요. 두 명.
그럼 너는? 그럼 너는?
아, 저, 저, 아, 선생님 도와주고 있잖아요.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이, 빡빡아!
이거 아닌데?
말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태경장 뭐 하는 거 됐을까?
아니, 아, 이,
어, 되게 이런 거 보니까 이럴 것 같은데?
아, 이거 왜, 이거 맞는데?
힌트를 잘 읽어보도록.
뭔데? 야, 조용히 좀
어.
태경짱!
해봐.
왜, 왜?
태경짱! 나한테 와보라는, 나한테 와보라는 태경짱!
왜 찾았어? 어디야, 어디야?
이상한 거 발견했다는, 일로 와보라는.
왜? 왜?
뭐, 어디야?
여기, 여기, 일로 와보라는.
뭐, 뭐야?
조용, 조용.
아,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데야.
그,
쎄, 오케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어?
그냥 상자 하나 있는 거잖아.
아니면은, 어?
음.
너무 어렵다니?
여기 내가 아까 왔던 데라니까? 여기 꽝이었어, 여기.
그러냐는?
그래.
아,
아이, 뭘 또 대단한 건 줄 알았더니, 아이, 이제.
바보다니.
잘 좀 하자. 예.
몰랐데스.
아, 아무리 찾아도 없다리.
아, 아니, 아, 이 힌트 공유할게. 일로 와봐, 얘들아.
아, 뭔데 데스까?
뭔데, 뭔데?
어디, 어딨어, 어딨어.
줘봐, 저 뭔데? 일로 와봐.
아, 나도, 나도.
한 명씩 봅시다 데스. 안 돼. 오케이.
야, 한, 한 명씩 봐, 한 명씩.
나도 볼래.
어?
어? 그 밑에 층에 있어, 밑에 층에.
아, 아, 그러면 아니지, 바보 데스까?
어, 형, 어디야? 똑똑한, 똑똑한 외국인, 어디야?
이리 와보라 데스.
아, 이거네.
야, 너네 거기 어떻게 올라갔냐?
야, 일로
<laughs>
여기가 그거 데스.
와, 일로 와.
이리 와보세요, 와라는 데스.
나, 알아냈어, 나. 알아냈어.
여기, 여기, 여기 데스.
여기? 아, 여기 됐을까?
그렇스.
어디니?
어? 오, 뭐, 뭐, 뭐.
아, 여기다, 여기다, 야.
어?
야, 뭐야.
얘들아.
야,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문 열어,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뭘 열어, 이 녀석들!
안 돼, 돌아가.
음.
열어, 열어.
아니, 일 층까지 내려왔단 말이야? 공부
쩝쩝. 아, 뭐야, 이 메모.
어딨지?
야, 누가 봐도 매점이잖아. 야, 매점 가, 매점 찾아.
오, 오, 쩝쩝 매점?
어딨지?
오! 똑똑해.
매점, 매점.
매점 가자.
어딨지?
맞아?
선생님, 뒤에!
<laughs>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야, 매점, 매점 찾아, 매점, 매점.
쩝쩝. 아무도 못 가, 아무도 못 나가! 이 녀석들.
어?
음, 절대 못 나가.
어?
학교에서 절대 못 나가.
선생님.
태경아! 태경아!
어?
얘들아, 일로와. 여기가 매점이야, 여기가 매점이야, 여기가.
그래, 알았어, 알았어.
매점 어딘데, 어딘데?
어디가 매점이야, 어디가?
<laughs>
응?
어, 여기 나
어디야?
아, 저기가 매점이구만.
왜?
야, 저기 대머리 보인다.
여기, 여기.
저기 대머리 보인다.
빅민아, 빅민아, 반대, 반대, 빅민아, 반대.
앉았다 일어났다 실시한다.
네, 선생님.
하나,
야, 저 대머리 있다.
둘.
여긴가 봐.
자,
아, 선생님!
야, 대머리 조심해라.
어쨌든 매, 매점 거기야. 내가 죽었던 곳 매점.
야, 야, 대머리 온다, 대머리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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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문 닫으면 어떡해.
랄랄랄. 여긴 것 같은데. 음, 보이지 않는군.
매점 어디지?
오.
냠냠?
찬아. 찬아.
모두 조심해, 모두 조심해.
어, 찬이야, 죽지 마.
야, 이 못생긴 선생님아!
<laughs> 자, 잠입하는 거 봐, 사람들.
어,
랄랄랄.
아, 무서워.
빅민아.
죽었다. 다 죽는다, 내 친구들.
얘들아, 어디 가니? 수업해야지. 수업 공부해야지.
일단 이쪽으로 누가 들어간 것 같은데.
얘들아, 죽지 마.
음. 태경아, 어딨니?
어, 무서워.
태경아, 어디, 어, 여기 있네.
얘들아, 얘들아, 빨리 와.
여기서 뭐하니?
아, 선생님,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뭐하니?
남자친구 소개시켜드릴까요?
지금이야.
어! 좋아, 좋아. 누구지?
바, 네, 바로.
소개시켜줘. 응, 응. 바로?
야! 걸렸다!
바로!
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선생님을, 손, 손!
찾아, 빨리 찾아, 빨리 찾아.
내가 들어갔던 곳, 내가 들어간, 들어갔던 곳이 매점이야.
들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 일로 와, 이 녀석!
되게 잘한다.
<laughs> 아이,
일단은 물장구를 치고 있었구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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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아, 전혀 죽지 마.
야, 뭐 없는데?
야, 다 모여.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죽이자.
어, 선생님 어떻게 죽여? <laughs> 선생님 어떻게 죽여?
야, <laughs> 뭐야?
음,
야, 없다
야,
나 매점이 어딘지도
됐어.
없는데, 뭐?
몰라.
여기야, 여기, 여기 매점 아니네? 여기 봐. 어, 더 여기, 여기 옆에, 옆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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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선생님 왔어.
야, 얘들아, 누가
야,
녹색.
있잖아.
죽여. 야, 선생님 죽여. 왔어, 죽여.
때려! 때려! 선생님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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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도망가!
때려! 선생님! 아.
안 돼.
도망가! 아니,
선생님 너무 무서워.
처참하다.
공부는 안 하고 매점에서.
야, 선생님은 다야?
그래, 선생님은 다다.
<laughs>
이 학교는 원래 그런, 그런 곳이다. 얘들아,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아, 선생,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길막하지 마세요.
아, 다른 학생이구나.
선생, 선생님
선생님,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선생님, 저 화장실 갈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그래, 그래. 태경이 아주 착한 학생이구나.
지금 쉬는, 쉬는 시간이라 매점 좀 다녀. 어, 어, 뭐야, 미니게임.
어, 뭐야?
와우.
선생님 못 눌렀다.
뭐, 찬이가 눌렀나봐. 찬이야, 뽑아.
아, 찬이가 뽑도록.
오케이, 나와, 나와, 나와. 아,
어, 녹색.
어?
어, 초록 색깔?
무슨 색?
여기, 여기.
초록색이다. 녹색 미니게임이고.
어, 뭐야, 이거.
가겠다.
뭐야 이거?
뭐야?
어, 설마 이거.
어,
밀치기 막대. 어.
어!
막대기다. 이게 뭐예요?
아, 이것도 고수인데, 내가.
이게 뭐죠?
이곳은, 아, 아.
야, 선생님 처리했어.
<laughs> 아니야, 여기, 여, 여기가
야, 더 처리해.
어, 어, 아, 이런.
경기장이야. 여기가 경기장이야.
아, 그냥
얘들아, <laughs> 정신 차려.
아,
나 선생님이야.
참,
<laughs>
까비, 까비.
아, 아깝군.
선생님, 선생, 선생님도 이거 미니게임 해요.
예, 선생님 오세요.
아, 좋아.
예, 어, 어차피 선생, 선생 다구라면 돼, 오케이?
좋아. 잠깐만, 나 다, 다굴당하는 거 아니야?
야, 선생님만
<laughs>
얘들아, 알지?
다구래.
다굴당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알지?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
응, 알아, 알아.
찬이야, 뭐해?
<laughs> 찬, 찬이
찬이
선생님
탈락!
탈락.
<laughs>
찬이 탈락. 너 거기 가만히 있어.
탈락.
나 보지 말고 거기 가만히 있어. <laughs> 찬이 탈락.
어, 어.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겠다.
야,
모두 모서리에 서주시고.
얘들아, 포메이션 A야.
이게 뭔데요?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알지?
밀쳐서 호, 혼자만 남으면 된다.
사삼삼.
오케이?
네.
네, 네.
자, 그러면 준비!
네.
네.
시작!
얘들아, 돌진해. 뭐해, 얘들아, 빨리 돌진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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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빅신우, 빅신우, 빅신우 달려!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laughs>
세 명 남았어요, 세 명. 과연 누가
아!
최종 키의 위치를 알아낼 수 있을지?
아!
어?
어흠.
어,
오, 비콘 학생 아주 우수한 학생이군.
어, 아, 선생님이요.
아, 빅, 아, 빅민형, 어, 아주 미안합니다.
この野郎。
바로 통수 치는 거 봐. 바로 통수 치는 거
나머지들은 킬 치고 교실로 돌아가 있도록.
네.
봐. 어,
네.
네.
선생님 빨리 주십시오. 저 혼자 탈출하게. 어.
그래,
이제는,
어.
아이.
이제는 어차피 매점 관련된 거 힌트일 것 같은데.
어?
매점에서 찾았어, 매점에서.
오야.
매점에서 버튼 찾았어.
아, 오케이.
오야.
그럼 또 힌트가 또, 이- 거기 힌트 있겠구만.
에헤헤.
어.
아, 선생님 이런 걸 주시다니.
오야. 야.
아, <laughs> 아 너무 좀 강력하구만요.
마지막 열쇠는 아주 찾기 힘든 곳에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자가 아주 유리하다.
음, 음,
그렇군.
얘들아,
이거 어딨지? 어, 슥슥슥슥.
어,
어, 슥슥.
건이 부탁 찾아.
엔나나, 엔나나,
어, 개웃겨. 저 목소리
<laughs>
나, 나, 나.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빅민아,
오빠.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이 녀석.
아, 도망가.
완전 공포야, 저 선생님. 얼굴도 못생겨, 못생겨가지고.
선생님, 학교 지도는 없나요?
음, 응?
학교 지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아, 여기선 게임을 항상 중앙홀에 지도가 있다.
어? 그래, 여기 있어. 야, 아, 이정표 있어, 이정표.
어. 어디가 어딘지 딱 알려주고 있어, 저기서.
이정표 있어?
어, 진짜? 어, 그렇군.
어?
애들이 위에 있나?
음.
음.
そう か、そう か。
야, 빅민아, 나 쫓아오지 마.
わかった。ああ、わかった。
<laughs> 너 왜 나 쫓아오냐?
そうか、そうか。
<laughs> 뭘 속아야, 뭘 알아.
어, 속하속. 있잖아. 무조건 열쇠가 이 층에 있는 거야? 아, 저, 저는, 어, 어, 저는, 저는 잘못 안 했어.
일, 일 층에 있을 것 같은데, 열쇠?
공부, 공부하러 왔어요. 여기 공부할게요. <laughs> 앉아.
아, 그래.
야, 너희들 왜 날, <laughs> 날 쫓아오는 거야?
앉아있어. 공부해.
네.
앉아있어.
어.
아, 뭐야, 안 앉아.
다 문이 열려있냐? 다 털렸어, 여기.
어, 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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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앉아.
문 닫으려고, 이.
자, 일단 일 대일, 일 대일 수업을 시작하지.
또, 아!
이 더하기 일은 뭐지?
<laughs> 저기.
죽어.
야! 이런 게 어딨어! 이게.
저쪽 난리구만, 난리야.
음, 그러면 다른 학생을 붙잡고 일 대일 수업을
나는 스스로
어, 비콘이가 여기를 서성거리고 있다.
시작하겠다.
자살을 했다.
여기 주변에 있나봐, 형.
어?
비콘이가 여기 주변에 서성거리고 있어?
음.
아, 얘들아, 일로 와봐. 힌트 줄게, 일로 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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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여기 남자
얘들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화장실이에요!
아니, 저 남자 화장실이에요. 나가세요, 선생님.
미쳐, 미쳐!
들어가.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 아.
先 生고소 です。
다 줄 서 있어. 앉아.
예.
앉아.
아하.
앉아.
선생님한테 성추행 당한다. 아, 남자 화장실인데.
선생님, 남자 화장실이에요.
선생님, 죄송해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남자 화장실은 우리만 있을 수 있다고요.
뭔 소리야?
아무리 선생님이라지만.
센세 고소데스.
어, 비끄러, 비끄러. 어, 그래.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비콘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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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뭔데 이거?
한 명씩 와.
어?
선생님, 저도 궁금해요.
궁금해?
이제 넌 안 돼.
넌 안 돼.
맞아, 맞아.
네.
일로 와.
아,
교실로 따라와.
여긴데 그럼?
이런 거 같은데? 여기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들어가 봐.
얘들아?
부순, 부숴.
아, 오,
아, 아.
학교 거울을 그렇게 부수면 되겠니?
오, 오.
야, 야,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아, 선생님, 저는 저는 <laughs> 지결해 선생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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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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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죽여.
센세 죽여, 센세 죽여, 센세 죽여, 센세 죽여,
도망가, 도망가.
죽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센세 죽여.
아, 일로 와, 이 녀석들!
일단 탈출하자, 탈출하자, 탈출하자.
어떻게 선생님한테, 선생님이 너희를, 어, 너희들이 공부 잘하라고.
얘들아, 일로, 일로, 일로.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녀석들!
탈출이다.
탈출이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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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참고로 저 문 앞에 보이는 교문에 빠져나가야지 <laughs> 탈출입니다. 일로 와, 이 녀석들!
교, 교문 어디, 교문이 어딨어?
여기, 야, 교문이 어딨어, 여기.
교문, 교문 어딨어? 교문 어딨어?
그게
야, 교문 없는데요?
이거다, 이거다.
교문이다.
이 교문이다.
그게 교, 오케이, 탈출.
와, 교문 탈출 성공!
야, 우리 이렇게 시골, 시골 학교였어, 완전?
탈출로부터.
어.
선생님, 저 여기
아무것도 없어서.
뭐야, 이거.
있는데. 선생님, 왜 뒤로 가세요? 저 여기 있는데?
어, 뭐야, 엔단이 저기 있어! 일로 와, 이 녀석!
어?
일로 와, 이 녀석! 어딨어? 어딨어?
그냥 와요.
언제, 언제 왔어, 이 형?
뭐야?
뭐야, 빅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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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얘들아, 이리 와!
난 한 명만 노린다! 난 한 명만 노린다!
미, 미치, 미치는 거 봐.
아, 밀치기, 밀치기 막대 뭐냐고!
아!
야, 막대기 들어, 막대기 들어. 막대기 들어, 막대기, 막대기.
선생님 나가, 선생님 나가.
막대기, 막대기 날려, 날려, 날려.
어, 선생님이라 서럽다. 학생들의 수업을 못하다니.
어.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아, 아무튼 오, 오늘 한번 처음으로 이 학교에서 탈출하기 그 컨텐츠를 했는데 처음이라 좀 그, 어, 미숙한 부분이 많았고요. 이게 일단은 개선점으로 선생님한테 신속 버프를 항상 주고,
으흠. 으흠.
그래, 그거.
어, 그리고 이
그래야 돼.
너무 느려.
미니게임 같은 거에서 얻은 것들 다, 어, 압수하고, 그, 그리고 그, 그 독방, 독방에 버튼을 우리가 탈출했잖아.
응,
그거를 이제 현 선생님이 회수를 해야 우리가 갇혀 있어가지고 구하러
응.
그치.
오케이.
오는 그런 식이 될 것 같아. 그러다가 나, 학생들 모두가 독방에 갇히면은 그거는 이제 선생님 엔딩으로 끝나는 거고, 오케이?
음, 회수해야 할 것 같아, 근데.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런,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괜찮다.
오케이.
어, 아무튼 오늘,
개선할 부분을 참고하도록 하겠.
그 깡통, 깡통차기처럼 되겠네.
오늘 게스트 네 명 비빅 엔창이었고요.
하이.
네?
네.
아, 아, 안녕.
오아리.
안녕.